뭐예요? 아이 참.
네, 셀프캠이 돌아왔습니다.
네.
바로 on cam.
아, on cam.
네. 아까 윙크를 시도하셨던데, 네, 도대체 윙크는 언제까지 하시는 건가요?
네. 아, 윙크는 제가 죽을 때까지 가져가는 제 무기이자 비장의 아이템입니다.
아, 죽을 때까지? 오, 자신감에 찬 표정.
어, <laughs> 아니 클로즈업 하셨죠 방금.
클로저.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후! <laughs>
그렇습니다. 네.
관린군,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저, 저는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네. 아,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왜냐면
제일 잘 나온 것 같나요?
아니요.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것 같나요?
아니, 이거 멋있는 거 아니잖아요. 귀여운 거 해야 돼서.
<laughs> 아, 어허. 오늘 얼굴이 좀 부은 것 같은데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니, 다들 그래.
어제 혹시 라면, 어제 혹시 라면을 드신 거 아닌지.
<laughs> 아니, 형, 형 인정해야 돼요. 저 어제 안 먹, 안 먹잖아. 킥.
내가 이 포즈를 할 거다. 형 포즈 하나 잡아주세요. 오. 오. 여러분, 대세 강 다니엘입니다.
잘해.
아, 일을 마치고 나온 강 다니엘 군. 아, 역시 어깨가 한껏 올라가 있는데요. 지금 자신감에 넘쳐있네요.
형 잘하면 내가 어떻게 해.
아, <laughs> 네. 다니엘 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늘 성우 형과 우리 컨셉은, 우리 의상 컨셉은 마카롱입니다.
네, 마카롱입니다. 제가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딸기 마카롱.
저희, 저는 화난 마카롱.
<laughs>
실제로 저는 그 에, 이니스프리
틴트밤도 정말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시카밤도 정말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이니스프리에서 나온 그 트러블 전용 그 로션과 스킨이 있어요. 그거는 진짜 한 이, 삼 년 꾸준히 썼었어요. 그걸로 피부도 많이 좋아졌어요.
아, 형 좋은 거 있으면 좀 나눠주세요.
근데 저 진짜 많이 써요, 이니스프리 제품.
학창 시절 때 화장품.
너가 지금 학창 시절 아니에요?
아, 어? 그렇네요.
너 아직 학창 시절이에요.
학창 시절이지만 중학생 시절 때.
중학창 시절?
<laughs> 아니, 중학교 시절 때 화장품 이제 좀 쓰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처음으로 어머니께서 소개시켜준 곳이 이제 이니스프리라는 화장품 가게예요.
형이 서울말하면 내가 그걸 사투리로.
아니, 너가 서울말을 해봐.
팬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이거 부산 사투리 맞나?
아니야.
<laughs> 우리의 추억을 담기 위해서 가져온 카메라입니다. 본인에게 추억이 될진 잘 모르겠지만 저에겐 추억입니다.
야, 본인이 찍은 거야.
잘생기셨네요.
둘 다 아니죠? 완전 난 줄 알고.
<laughs>
반전 반전.
내 엄마 주인공은 나야 나. 뭐라고 하고 있네요? 뭐라는 거죠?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와, 잘생겼어.
비, 아니요, 워너원 비주얼이에요.
잘생겼다고 해놓고 바로
자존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제가 워너원의 비주얼 같이
그리고 바로 또 까고.
자존감 높여주기
담당하고 있어서
야, 빨리 빨리 내가 사진 찍어줄게.
위해서.
볼 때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워너원 비주얼 씨.
네, 반가워요.
야, 빨리 내가 사진 찍어줄게. 빨리 와.
팀 내 포지션이 뭐예요?
야, 옆으로 들어가, 옆으로 들어가.
비주얼이요.
좋아요.
반가워요.
민현이 형.
네.
형 애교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네.
형, 형 지금까지 한 번도 한 적 없는.
쑥스러워.
그러면 마지막 안녕 해줘요.
우진아, 사랑해.
네.
야, 대휘야 빨리 찍고 와. 너도 찍게.
대휘군과 진영군의 사이는 어, 한 침대에서 같이 잠을 자는 그런 사이고요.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
제가 푸주를 촬영하면서 보컬실 문을 열었는데 자려고 진영이랑 대휘가 껴안고 자고 있었어요.
네. 네. 네.
막 화들짝 놀라는 거예요. 제가 뭔지 알죠?
음.
약간 대휘가 어떻게 했었냐면 껴안고 있다가
아야야야야.
아, 아, 네. 이니스프리를 좋아하고 계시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네.
제가 오늘 오늘 이니스프리 광고를 촬영하러 왔는데요.
화장품!
<laughs> 우리가 화장품 광고를? 화장품! 세상에.
화장품 모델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들었는데 해피 해피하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어, 이니스프리 제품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그리고 인증샷이나 이런 것도 좀 올려주시면서 어, 저희 다 같이 한번 그 배고파요 열풍을 또 한번 불러 일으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화산송이 컬러마스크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